병원에 가서 혈압을 잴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리시나요? 찍 하고 벨크로를 뜯는 소리만 들어도 벌써부터 심장이 조여오는 느낌을 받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번엔 수치가 얼마나 나올까? 또 약을 늘리자고 하면 어쩌지? 이런 걱정 때문에 밤잠 설치신 적 분명 있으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천사약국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신은영 약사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클릭하신 여러분은 아마도 매일 아침 꼬박꼬박 혈압약을 드시고 계시거나 건강검진에서 고혈압 주의 판정을 받고 덜컥 겁이 난 직장인 분들이실 겁니다. 특히 하루 종일 모니터 앞에 앉아있다 보니 뒷목은 뻐근하고 어깨는 돌덩이처럼 뭉쳐있는데 이게 단순한 피로인지 아니면 내 혈관이 비명을 지르는 신호인지 구분조차 가지 않아 불안해하십니다. 약국에서 환자분들을 상담하다 보면 가장 안타까운 경우가 있습니다. 약사님, 병원에서 시키는 대로 혈압약은 먹고 있는데요. 혈압은 떨어졌는데 왜 자꾸 기운이 없고 어지러울까요? 혹은 평생 약을 먹어야 한다는데 약 말고 다른 방법은 정말 없는 걸까요? 이렇게 호소하시는 분들을 볼 때마다 저는 말씀드립니다. 혈압약은 급한 불을 끄는 소방수일 뿐 불이 난 원인을 제거해주지는 않는다고 말입니다. 심지어 여러분이 무심코 드시고 있는 어떤 영양제는 오히려 혈압약의 효과를 방해하거나 간에 부담을 주어 건강을 더 악화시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여러분의 서랍 속에 있는 그 영양제, 과연 내 혈관을 살리는 약일까요? 아니면 독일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단순히 혈압에 뭐가 좋다더라 하는 식의 뻔한 정보가 아닌 수많은 임상 경험을 통해 검증된 솔루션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세 가지 섭취 법칙을 기억하신다면 혈압계 앞에서 두려워 떨지 않으셔도 되실 거예요. 단순히 수치만 낮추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혈관 나이를 십 년 전으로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을 약속드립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십시오. 여러분의 건강한 혈관을 위한 여정 지금 시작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일을 냉정하게 바라봐야 합니다. 대부분의 고혈압 환자분들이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숫자에만 집착한다는 것입니다. 병원에서 백사십에 구십이 나왔으니 약을 먹어서 백이십에 팔십으로 낮춘다. 이것이 목표의 전부가 되어버립니다. 물론 수치 조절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수치가 왜 올라갔는지에 대해서는 아무도 깊게 고민하지 않습니다. 우리 몸의 혈관은 수도관과 같습니다. 집을 지은 지 삼십 년, 사십 년이 지나면 수도관 내부에 녹이 슬고 찌꺼기가 낍니다. 그러면 물이 지나가는 통로가 좁아지겠죠. 이 좁아진 통로로 같은 양의 물을 보내려다 보니 펌프는 더 세게 압력을 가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고혈압의 기본 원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혈압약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대부분의 혈압약은 심장의 펌프질을 강제로 약하게 만들거나 혈관을 억지로 넓혀서 압력만 떨어뜨리는 작용을 합니다.
수도관이 낡고 녹슨 상태는 그대로인데 수압만 낮춰놓은 꼴입니다. 그러니 약을 먹어도 몸은 무겁고 손발은 차가워지고 남자분들의 경우 성기능이 저하되는 부작용까지 겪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직장인 여러분, 여러분의 혈관을 망치는 주범은 단순히 짠 음식만이 아닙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 부족한 수면, 그리고 가공식품 위주의 식습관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혈관의 염증을 유발합니다. 이 염증이 혈관벽을 딱딱하게 만들고 탄력을 잃게 하는 진짜 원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근본 원인은 방치한 채 그저 약 한 알에만 의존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나는 약 먹으니까 괜찮아 하며 회식 자리에서 짠 안주에 술을 기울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이것은 마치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동차를 몰면서 속도 위반 카메라 앞에서만 잠시 속도를 줄이는 것과 같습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사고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관점을 바꾸셔야 합니다. 혈압을 낮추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혈관을 유연하고 깨끗하게 만드는 것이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딱딱하게 굳은 고무호스를 다시 말랑말랑한 새 호스로 바꾸는 작업. 그것이 바로 오늘 제가 제시할 영양요법의 핵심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제안하는 날카로운 솔루션, 그 생생한 기전을 시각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의학 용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혈관 내피세포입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혈관의 가장 안쪽 혈액과 직접 맞닿아 있는 얇은 코팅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건강한 사람의 혈관 내피세포는 아주 매끄럽고 탄력이 있습니다. 여기서 산화질소라는 아주 중요한 물질이 생성됩니다. 이 산화질소는 혈관을 자연스럽게 확장시키고 혈액이 엉겨붙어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프라이팬에 코팅이 살아있을 때 계란이 미끄러지듯 움직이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활성산소가 쌓인 직장인의 혈관 내피세포는 다릅니다. 코팅이 벗겨진 프라이팬처럼 거칠거칠해져 있습니다. 상처가 난 내피세포 틈으로 콜레스테롤 찌꺼기가 파고듭니다. 우리 몸은 이 상처를 치료하기 위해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데 이 과정이 반복되면서 혈관벽은 점점 두꺼워지고 딱딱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동맥경화의 시작입니다. 일반인들은 잘 모르는 디테일이 여기에 있습니다. 단순히 피가 끈적해서 혈압이 오르는 게 아니라 혈관 자체가 돌처럼 굳어가고 있기 때문에 혈압이 오르는 것입니다. 약국에 오시는 분들 중 뒷목이 뻣뻣하다고 호소하시는 분들을 만져보며 근육만 뭉친 게 아니라 혈관의 탄력 자체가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혈액순환제만 먹는다고 해결이 될까요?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무리하게 혈류량만 늘리면 약해진 혈관 벽에 더 큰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전략은 명확합니다. 첫째, 딱딱하게 긴장된 혈관 근육을 이완시켜야 합니다. 둘째, 혈관 내피세포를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야 합니다. 셋째, 혈액 자체가 원활하게 흐르도록 기름기를 제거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 기전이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야 비로소 근본적인 치유가 시작됩니다. 교과서적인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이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강력하고 효과적인 세 가지 섭취 규칙을 명확하게 제시하겠습니다.
천사 약국에서 제가 많은 고혈압 환자분들에게 권해드렸고 실제로 수치 개선과 컨디션 회복을 확인했던 조합입니다. 이른바 혈압 잡는 영양제 삼합입니다. 첫 번째 규칙, 천연의 이완제 마그네슘을 섭취하시오. 마그네슘은 우리 몸에서 이완을 담당하는 미네랄입니다. 눈 밑이 떨릴 때만 먹는 게 아닙니다. 혈관도 근육입니다. 혈관을 둘러싼 평활근이 수축하면 혈압이 오르고 이완되면 혈압이 떨어집니다. 현대인들, 특히 커피를 달고 사는 직장인들은 마그네슘이 만성적으로 부족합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혈관이 계속 긴장 상태를 유지하게 되어 아무리 혈압약을 먹어도 수치가 들쑥날쑥하게 됩니다. 어떤 마그네슘을 먹어야 할까요? 흡수율이 낮은 산화 마그네슘보다는 생체 이용률이 높고 위장 장애가 적은 킬레이트 마그네슘이나 글루콘산 마그네슘을 추천합니다. 하루 삼백 밀리그램에서 사백 밀리그램을 저녁 식후에 드십시오. 혈관 이완뿐만 아니라 숙면을 유도하여 밤사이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규칙, 심장의 에너지원 코엔자임 코큐텐을 채우십시오. 특히 지금 혈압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은 필수입니다. 혈압약의 성분은 우리 몸속의 코엔자임 코큐텐을 고갈시킵니다. 코큐텐은 심장이 스물네 시간 멈추지 않고 뛸 수 있게 하는 배터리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혈압약을 먹으면서 코큐텐이 부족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심장 근육의 힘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혈압약 드시는 분들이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고 피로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또한 코큐텐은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앞서 말씀드린 혈관 내피세포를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혈압을 낮추는 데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하루 백 밀리그램을 섭취하시되 지용성이므로 반드시 식사 직후 혹은 오메가쓰리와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규칙, 혈관의 청소부 알티지 오메가삼입니다. 오메가삼가 혈행 개선에 좋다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하지만 아무거나 드시면 안 됩니다. 순도가 낮고 잡기름이 섞인 저가형 오메가삼는 오히려 몸속에서 산패되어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알티지 형태인지 확인하십시오. 자연 상태와 가장 유사하여 흡수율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의 합이 천 밀리그램 이상인 고함량 제품을 선택해야 유의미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오메가삼는 혈액 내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혈전 생성을 억제하여 혈액이 좁은 혈관을 부드럽게 통과하도록 돕습니다. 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마그네슘으로 혈관을 넓혀주고 코큐텐으로 심장의 펌프 기능을 보호하며 오메가삼로 혈액을 맑게 하는 것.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이루어질 때 우리 몸은 비로소 스스로 혈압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되찾게 됩니다. 실제로 천사 약국 단골 손님 중에 오랜 기간 고혈압 약을 드시면서도 늘 뒷목이 당기고 두통에 시달리던 오십 대 남성분이 계셨습니다. 이분께 이 세 가지 조합을 육 개월간 꾸준히 드시게 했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병원에서 담당 의사 선생님이 요즘 관리 너무 잘하신다며 칭찬을 하셨고 혈압약의 용량을 절반으로 줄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양요법의 힘입니다. 단순히 수치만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의 기능을 정상화시켜 삶의 질을 바꾸는 것입니다.
여러분, 건강에는 유행이 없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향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마그네슘, 코큐텐, 오메가삼의 조합. 이것은 단순한 영양제 섭취가 아닙니다. 매일 고생하는 여러분의 심장과 혈관에게 주는 진정한 휴식이자 선물입니다. 나중에 챙겨야지 하고 미루지 마십시오. 혈관 건강은 한 번 무너지면 되돌리는데 몇 배의 시간과 고통이 따릅니다. 지금 당장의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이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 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영양제가 궁금하신 분들은 천사약국의 온라인 스토어인 천사바이오팜을 방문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고정 댓글에 사이트 주소를 올려놓을게요. 지금까지 천사약국 신은영 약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